반갑습니다. 오늘은 썩은 고기를 먹고도 건강한 하이에나, 독수리, 그 동물들의 위는 도대체 어떻게 멀쩡할까? 그들은 어떻게 건강할까? 이런 주제로 영상을 촬영합니다. 먼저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보건복지부에서 기능성 소화불량 실태조사한 건데요. 많은 사람들이 한 달에서 삼 개월 사이에 무려 칠십칠 퍼센트가 소화불량을 겪었다. 더부룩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트림, 설사, 뭐 포만감이 있고 속쓰리고 위산이 역류되고 가슴 통증이 있고 식욕부진이 있고 이런 증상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약국에 가서 소화제를 사 먹거나 오늘 문제를 삼으려고 하는 위산 억제제, 위산 중화제를 써요. 그러면 얼마나 악순환의 고리가 시작되는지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영상을 촬영합니다. 위의 문제를 알기 위해서 뼈도 녹이는 황산, 염산 이렇게 제목을 달아봤어요. 위는 강한 산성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이 유튜버는 황산 테러로 피부가 녹아버렸어요. 뼈도 녹이거든요. 중성은 pH가 칠이고 사람의 위장은 pH가 일 점 오고 하이에나 위장은 pH가 일 정도 돼요. 그런데 오늘 문제로 제기하려고 하는 위산분비 억제제, 위산중화제를 쓰면 pH가 사 내지 오로 뚝 떨어져 버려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제목을 위장의 산성도를 낮추는 약물의 저주다. 위산분비 억제제로 양성자 펌프 억제제, 오메프라졸, 란소프라졸 이런 것들을 흔히 쓰고요. 히스타민 수용체 길항제, 시메티딘, 자니틴, 잔탁. 잔탁은 위암을 유발한다고 해서 이미 퇴출된 약이긴 한데 옛날에 많이 썼죠. 위산중화제, 마그밀, 겔포스를 쓰죠. 그럼 위의 산성도가 뚝 떨어져요. 위액은 원래 식사할 때마다 오백에서 칠백 밀리리터 정도 분비되거든요. 이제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위산, 염산으로 돼 있고요. 염산이 있어야 박테리아, 바이러스가 죽죠. 곰팡이균이 죽죠. 그 다음에 펩시노겐, 이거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소화효소고요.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아제. 위산의 강한 산성 환경을 위벽을 보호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점액으로 이렇게 구성됐어요. 먼저 요거를 기억을 해야 뒤에 얘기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은 위 배출 시간이 이렇게 늦어져요. 이, 삼 밀리미터로 이렇게 잘게 부서져야 되거든요. 그게 안 되면 이렇게 네 시간, 막 다섯 시간 동안 위에 오랫동안 저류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양성자 펌프 억제제, 그 다음에 위산 중화제 이런 걸 써가지고 위의 산성 환경을 pH 사 내지 오로 바꾸잖아요. 그러면 박테리아 생존 가능성이 증가해요.
단백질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요. 위 음식물 배출 시간이 지연돼요. 당연히 음식물이 역류하는 역류성 식도염 가능성이 증가를 해가지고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요. 위장 산성 환경에서 헬리코박터 균이 산다. 그런 산성 환경에서 균이 살더라 라고 해서 마샬 베리 박사가 노벨 의학상을 받았잖아요. 위장 산성도가 낮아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보다시피 장의 유해균이 증식해요. 위장 산성도가 낮아지면 헬리코박터 균이 생존하고 그 균 이외에 많은 박테리아들이 생존하면서 소장 박테리아가 증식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대장 유해균이 증식되고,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 아무리 먹어도 소용없는 일이 벌어지고 칼슘, 철분, 아연, 마그네슘, 셀레늄 이런 것들이 흡수장애 생겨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다 질병을 일으키죠. 비타민, 미네랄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칼슘이 흡수장애가 생기면 골다공증, 골절이 생기고, 철결핍성 빈혈이 생기면 이제 악성 빈혈이 생기고, 그 다음에 아연 흡수장애가 생기면 우울증 이런 거, 두뇌가 작동을 안 하죠. 마그네슘 흡수장애가 생기면 눈떨림, 많은 사람들이 눈떨림 하면 마그네슘 제제를 먹는데 결국은 근본적으로는 위장 산성도가 낮아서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지난 시간에 말했던 비타민 D도 흡수장애가 생겨요. 비타민 A, D, E, K 흡수장애, 비타민 비 십이 흡수장애가 생겨가지고 호모시스테인 증가하고 우리 몸의 염증을 증가시켜서 제가 뭐 치매 치료하는 영상 사 일 만에 치매도 한 일, 이 년 된 치매도 나을 수 있는데 이게 비타민 B가 부족할 때 흔히 그러거든요. 위장 산성도가 낮아지면 위장에 이제 음식물이 들어와요. 외부 음식물이잖아요. 박테리아가 안 죽어요. 그것이 소장으로 내려가요. 그러면 소장은 어디든 막 뚫고 들어가려고 하죠. 그러면 유해균이 증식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장벽이라고 장, 장벽으로 이렇게 싸고 있는데, 이렇게 단단한 막으로 싸고 있는데 그걸 밀착 연접이라고 하고, 밀착 연접이 파괴돼요. 그러면 장 누수가 생기죠. 장이 투과도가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그 투과도가 증가한 공간으로 박테리아, 바이러스, 음식 병원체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모든 질병의 악순환의 고리를 시작하잖아요. 이런 장누수가 만병의 근원입니다. 모든 난치병 치료의 시작은 장누수를 치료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한 영상이 여기 있고요. 뭐 세포 단위 질병치료 원리에 의해서 이제 장세포도 세포니까요. 병든 세포 잘 제거하고 건강한 세포를 잘 제거해서 어떻게 치료할래, 이런 얘기하고 일맥상통하는 거죠. 그렇게 했더니 치매도 치료되더라. 그 다음에 암도 치료할 수 있더라. 암세포도 병든 세포를 제거하는 법, 그 음식 치료제를 만드는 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상을 지금 쭉 촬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던져요. 왜 귀한 위산을 중화시키는가?
위산 분비를 억제하면 악순환이 시작된다. 그래서 위산에 기적이 있다. 오늘 영상 뒤에서 이제 제시를 할 건데요. 그럼 위산을 증가를 시키면 헬리코박터 균도 잘 죽고 각종 박테리아 바이러스가 잘 죽고, 그럼 우리 몸은 건강해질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된다. 우리가 음식물을 먹어요. 그러면 pH 일에서 일 점 오 사이라고 그랬잖아요. 음식물이 중화를 시키는 거죠. 건강한 사람들은 한 시간 내에 바로 pH 삼, 두 시간 지나면 pH 일 점 오 정도로 뚝 떨어지거든요. 만약에 위산을 중화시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위산이 잘 분비가 안 돼가지고 소화가 잘 안 되고 식욕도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악순환을 젊은 사람들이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 여기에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laughs> 영상을 촬영하는 건지도 모릅니다. 위장의 산성도를 높이는 그냥 간단한 방법은 뭡니까? 오래 씹으면 위액 분비가 증가해요. 그리고 식사 십오 분 전에 식초를 물에 타서 한 스푼 먹으면 위의 산성도가 증가합니다. 소금을 충분히 섭취하면 위의 산성도가 증가하고요. 아연, 마그네슘, 철분을 복용하면 위의 산성도가 높아져요. 물론 철분은 철결핍성 빈혈이 있을 때만 복용을 해야 돼요. 그리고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면 위장 산성도가 높아집니다. 우리는 흔히 빵, 과자, 뭐 음료수 이런 것들을 먹으니까 위장의 산성도를 높일 이유가 없으면서 계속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 잠 잘 자고 스트레스를 줄이면 위장의 산성도가 높아집니다. 평소에 물 일 점 오 리터, 위액은 아까 오백에서 칠백 밀리리터 식사 때마다 분비된다고 그랬잖아요. 물이 부족하면 위액이 이제 분비가 적어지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쿠팡이나 아이허브에 가면 이렇게 베타인 에이치씨엘 펩신이라고 하는 걸 팔아요. 백이십 캡슐에 한 만 원 정도 하나요? 뭐 저는 고기 먹을 때, 섬유질 많이 먹을 때 항상 먹어요. 우리 아들도 먹고 건강한 상태에서도 먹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소화가 엄청 잘 돼요. 우리 아들이 한 얘기를 하면 자기는 고기를 많이 먹으면 항상 설사를 했대요. 근데 고기를, 고기를 먹을 때 이렇게 베타인 에이치씨엘 펩신을 복용을 하면 소화도 잘 되고 아주 건강하다 이렇게 말해요. 복용법은 아까 앞에서 보셨듯이 듯이 식사함과 동시에 먹어야 돼요. 식사를 하면 바로 이렇게 위산이 중화되는데 산도를 빨리 떨어뜨리기 위해서 바로 먹으면 좋습니다. 많이 먹을 필요 없고요. 제가 한 알에서 다섯 알까지 늘려보고 환자들도 늘려보고 했는데 두 알이면 충분합니다. 위산 부족은 만병의 시작이다. 매일 먹는 음식 중에 박테리아, 바이러스가 있어요. 부패한 음식, 썩은 음식을 먹고 사는 청소부 동물, 독수리 하이에나는 건강하게 살아가잖아요. 우리 인간도 위장의 산도를 높일 때 뼈를 씹어 먹어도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위산을 떨어뜨리는 치료가 과연 옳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위산 부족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고민을 시작하고 누구에게 써봤냐면 삼 년 동안 위무력증 있는 동생 아, 와이프가 이제 계속 체중이 빠져요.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아, 위에 산도가 부족해서 그런 것 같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속쓰리고 그러니까 병원 가면 위산 억제제, 위산 중화제를 줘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악순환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위산을 복용을 시켰죠. 그랬더니 소화 상태가 좋아지면서 체중이 늘고 지금 운동도 잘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나중에는 위 절제한 사람들, 위암 환자 중에 이제 방사선 치료한 사람들이 위산 부족해지거든요. 그런 사람한테 써보면 서서히 위의 기능이 살아나요. 위 절제한 사람한테 써보면 위의 기능이 살아나면서 소화가 잘 돼요. 나중에는 역류성 식도염, 그 다음에 위궤양 환자한테, 위염 위궤양 환자한테 과연 써도 될까? 저는 좀 용감해가지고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위, 위산이 위액이 어떻게 분비되고 어떻게 중화되는가를 이해하면 쓸 수 있어요. 위궤양 환자한테 어떻게 썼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위산을 복용을 시켜요. 만약에 위장의 산성도가 높아지면서 속쓰리잖아요. 그러면 각성소다, 중탄산염 딱 먹으면, 다음 시간에 이제 각성소다를 설명을 할 건데, 먹으면 바로 중화돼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써봐라. 그렇게 하니까 그 위산을 복용시키면서 오히려 음식 배출 시간이 줄어들고 소화가 잘 되고 결국은 위의 세포가 서서히 염증이 치료되면서 위궤양도 낫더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위산을 떨어뜨리는 치료가 과연 옳을까요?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만병의 시작은 장의 누수로부터 출발한다고 그러는데, 장누수를 일으키는 출발점이 위산분비 억제제, 위산중화제를 장기 복용하는 거예요. 절대 쓰면 안 돼요. 어렵죠. 이거는 기존의 얘기하고 충돌하는 얘기니까 모든 치료는 선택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분자교정의학, 정말로 중요한 두 가지를 뽑으라고 하면 비타민 D하고 위산이에요. 효과적이고 드라마틱한 경우를 많이 봤어요. 십 년 넘게 과민성 장증후군으로 있는 사람이 이 위산을 써서 삼 일 만에 증상이 개선되는 경우도 봤고, 역류성 식도염이 개선되는 경우도 봤고, 뭐 모든 환자가 다 그런다는 뜻은 아니에요. 계속 이제 음식 병원체를 계속 먹고 위산을 떨어뜨린 질병이 있고 그러면 쉽게 안 되죠. 다음 시간은 위산 부족을 어떻게 검사할 건가, 위산이 부족해가지고 헬리코박터균이 어떻게 생존해서 위암을 일으키는가, 철결핍성 빈혈이 생기는 원리, 뭐 칼슘 흡수가 잘 안 돼서 골다공증, 골절이 생기는 논문, 아연 흡수를 방해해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마그네슘 흡수가 어떻게 방해되는지, 비타민 D가 어떻게 부족해지는지, 비타민 비 십이 결핍이 돼가지고 치매를 일으키는 그런 문제들, 혈소판 감소성 자반증 자꾸 멍드는 거, 이런 문제들이 다 위산분비 억제제, 위산중화제를 써서 그럴 수 있다. 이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